이로써 예수님이 부활을 하셨냐, 부활을 하시지 않았느냐에 대한 이런 모든 논란이 다 끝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에게 이 부활이라는 것이 어떻게 다가올까 참 많은 고민들도 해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크게 다가오지 않을 법한 그러한 내용이기도 하고, 아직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아, 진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까? 이거 뻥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만약 이순신 장군이 실존 인물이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어요? 그리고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한다면요, 여러분들 믿으시겠어요? 아마 믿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직접 이순신 장군을 만났고 세종대왕을 만났습니까? 세종대왕이 한글 만드는 것, 이순신 장군이 전장에 나가서 싸우는 것, 전투하는 것, 이런 거 우리가 경험을 했나요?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이순신 장군이 우리나라에 큰 업적을 쌓았는지, 그리고 세종대왕이 우리에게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고귀한 이런 문자를 선물해 주었는지 우리는 왜 어떻게 알 수 있는 것일까요? 바로 기록이 있고 증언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조선왕조실록과 훈민정음에 대한 다양한 기록들과 문헌들, 그리고 어마어마한 역사적 자료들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 일이 어떻게 된 것입니까? 역사적인 사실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부활이나 이 예수님에 대한 사건에 대한 기록들, 예수님에 대한 이런 흔적들, 증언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이게 바로 뭐냐면 바로 신약 성경이에요. 신약 성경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똑똑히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이 성경 쓰여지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 부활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성경이 완성될 수 있었던 것이고, 그 성경 속에는 다양한 부활의 사건의 증언들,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믿기 어려운 사실을 그냥 던져주신 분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듣고 믿고 이렇게 알게 할 수 있도록 알려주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예수님의 그 부활의 사건이 이제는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실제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생명 되신 그 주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 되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